짧게 모이는 건 스페로 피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이게 안 되네. 찍고 회전까지.
나이스.
많이 먹을게요.
버블. 네.
정면 조심.
확인. 소르르 쾅. 어글.
어글자.
정거 같아요.
어글자. 안으로. 예, 등 뒤 유지.
저요?
아, 많이 찼는데?
이거 많이 쳤다. 확인.
괜찮으시면 가세요. 높은 사람이 QWD?
전데 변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난나까지만 버텨볼게요.
야, 야. 안나까지는 버텨보죠.
어, 무서워, 씨.
네. 좋아요.
피하고. 네. 역시, 고고. 등 뒤로.
그래서 네, 등뒤로 확인.
오, 찍기.
자체인가?
네 번, 어글자. 위험해요. 안으로.
나이스.
갔다, 갔다, 갔다. 나이스. 난나, 난나. 오, 너무 가까운데? 오. 도와주러 가요. 3억을 넣어야 돼.
도담 저거 풀로,
도담님 가서
네,
도담 풀러가, 도담
빼세요.
바로 갈게요.
풀러가, 도담 풀러가.
네. 오케이.
이어주고.
결국
이어주고.
가자.
QWD, P, P, P.
아, 오케이. 나이스. 암수.
나가야 돼요. 오우씨.
하고. 게이지가 높으시네.
뒷.
아, 이거 별것도 아닌 걸.
몇 줄만 더. 촉수 슬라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고.
슬라임도 나올 수 있어요.
예, 예.
네.
카운터, 아, 죄송해요.
아,
저 풀이어가지고.
안 돼가지고.
까비, 까비.
아, 찬다, 찬다.
비비 조심.
안으로, 찍고 안으로. 찍고 안으로.
12시, 6시 해줘야 돼?
아, 7시 대충 터질 것 같은데.
가봅시다, 가봅시다.
빵.
X니까 육각입니다, 육각.
육각이.
6시 감사.
됐어요.
7시
네.
조심.
스페어가 좀 봐주세요.
샷.
7시 스페어. 아, 됐다.
우와.
쉴드.
6시 한 번 더.
수연.
오케이, 굿.
나이스, 나이스.
가면
똥 조심.
여기, 여기, 여기.
네, 그 다음 정면에 계셔야 돼요. 앞으로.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네, 틀리면 오라 킬게.
네. 사라졌어요. 중앙. 조심, 조심. 뭐 나올지 몰라요?
진짜.
뭐 나올지 몰라요? 그 다음에 이쪽에 피하고, 그 다음에 끝으로 피하고, 오케이.
아이고.
안으로, 안으로. 외웠다, 외웠다.
촉수 슬라임, 촉수 슬라임.
오, 씨! 저 잡혔어요?
Heal, heal, heal.
잡혔어. 무력, 무력, 무력.
잡혔어요, 잡혔어요.
무력, 빠르게,
네, 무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빠르게, 빠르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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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오, 나이스, 나이스.
11시 절고 있어요.
여기 힐 있어요? 네.
등뒤 유지, 등뒤 유지. 이제부터는.
등뒤 유지하기.
낙인. 겁나, 겁나.
검, 검 뒤로.
여기, 여기.
뭐야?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계속
네,
등 뒤로,
등 뒤로.
볼게요, 볼게요,
등 뒤로.
등 뒤로.
볼게요, 네, 볼게요.
나이스.
피 왜 이래? 피 왜 계속 빠져? 그치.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자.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죽지만 않으면 돼. 보고 있어요.
아까 뭔가 있다 보이더라.
성부해줘요.
아, 여기, 여기 똥, 여기 똥.
앞에 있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와. 당황했다. 피 빠져가지고 못 때리고 있어. 졌어요? <laughs> 죽여! 알카 죽여! 알카 스택 쌓기 전에 죽여!
등 뒤로, 등 뒤로.
안으로.
네, 등 뒤로. 오케이, 됐고.
등 뒤로!
계속, 계속 등 뒤로.
네. 패턴만 보니까.
네, 오케이. 똥 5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잡기 조심. 등 뒤로, 등 뒤로, 진짜 등 뒤로.
9시 똥.
안으로 찍고 안으로 찍고 안으로 찍고 안으로.
네, 찍고 안으로.
네.
그 다음에 이거 생각해주세요.
줄 이제 패턴 나올 거예요.
네. 순간이동, 만약에 맵 끝으로 가면 파도 생각. 오케이. 등 뒤로. 반사, 찐무, 3버블, 암수해주시고.
박스 암수.
네, 나이스. 계속 등 뒤로.
이거 피하고.
자, 6시로 좀 빼줄게요. 네, 6시로. 정면 조심.
저 지진.
쉴드, 쉴드. 좋아요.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오케이.
내부 help요.
내부 help. 파, 붓, 파, 붓, 파, 붓.
이거 끝나고.
어디가 자꾸 어디가.
네, 저거 어쩔 수 없어.
됐어요, 됐어요.
한 번이라도 바뀌어야 돼요.
좋아요. 내부 가주세요.
네, 제가 들어갈게요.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수연해드릴게요. 그거.
까꿍.
아래 조심.
나이스. 68줄. 도는 거, 도는 거.
오른쪽으로.
네, 침착하게. 거의 다 왔어요.
등뒤 유지. 등뒤 유지.
암수 하나 깠어요.
나이스. 버블 드렸고.
11시에 똥 지워주시고.
자, 12시로.
12시로, 12시로 달려, 12시로 달려. 안 되시죠?
12시 똥 좀 지워주세요. 여기로 모일게요. 위에 보고.
했는데 아재.
등 뒤로 가서 벌레, 벌레, 벌레 제거.
벌레 제거. 중갑이라 살았다.
힐 드릴게요. 힐 드릴게요. 여기 힐 들어오세요. 네.
오케이, 레이저, 레이저.
정면 조심. 좋아요.
마지막 암수요.
결속도 나올 거예요. 확인. 마지막
기지개 잡아야 돼요. 기지개 잡아야 돼요.
기지개
잡혔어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무력. 성공. 무력 성공. 여기 12시 마저 정리해주세요. 아르카나님.
알카 단단히.
네, 어쩔 수 없어요.
잡았어요?
예.
등뒤 유지, 등뒤 유지,
등 뒤로.
보라.
버블. 이거 45줄 써야 돼요? 안 써야 돼요? 등 뒤로. 안 쓸게요.
저 2stack이에요.
네, 에스더 쓰면 안 모일 것 같아요.
단두대, 단두대.
단두대 조심. 이쪽 끝으로, 9시 끝으로 갈게요. 정면 조심, 정면 조심.
조심.
정면 조심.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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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스페! 시정!
바로 스폭. 바로 스폭. 안 됐다.
왜?
기절. 나이스.
풀었어요.
안으로, 안으로. 오케이.
두 명 나온다. 아이고.
아, 위야, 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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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가 그냥. 멀리 가 이거 멀리 가요. 멀리 가요. 멀리 가요. 아, 다 맞으셨네. 괜찮아요.
네. 괜찮네요. 살아있네요. 자, 지금 집중. 괜찮아요? 할만해요, 할만해.
등지 유지.
네, 클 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저 이제 3stack인데 나가야 되죠.
네.
양옆, 양옆, 여기. 아.
아이고, 나 해충이다.
괜찮아. 2초, 1초, 1초 버티면 돼요. 끝.
오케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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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7시 나가요.
네, 들어가실 분. 한 분, 한 분 들어가야 돼요.
이라서.
가주세요, 한 분.
7시 무력, 7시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버텨.
7시 무력.
무력하고.
한 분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아니, 들어가지 마.
아, 안 들어가도 된다.
그냥 들어가지 마요.
아, 맞아, 맞아.
안 들어가지 마요.
30줄.
30줄. 그냥 빡딜.
극딜, 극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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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무시하고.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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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다 빼고 와요.
네,
가운데요. 얘 가운데야.
네, 가운데, 가운데. 등 뒤로, 12시로. 네.
가운데로.
왔어요, 왔어요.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무조건
안으로, 안으로.
이렇게.
저는 지금부터 케어 스킬만 드릴 거예요.
으로.
네.
예, 무조건 등 뒤에만 있어야 되죠.
네, 등 뒤로 계속 따라서 움직여야 돼요.
똥꾸만 따라, 똥꾸만. 똥꾸만 계속 따라.
20줄 되면
15줄 웨이, 15줄 웨이.
15줄 웨이. 15줄 웨이.
네, 잠복만 잡을게요, 저는 그냥.
아, 딜해야 돼, 딜해야 돼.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 등 뒤, 등 뒤 계속 움직여. 오케이.
양옆에도 안 돼요. 양옆에도 안 돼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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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양옆에도 안 돼요.
쉴드 가능해요? 저.
네, 쉴드, 쉴드. 쉴드가 안 들어갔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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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등뒤, 등뒤, 등뒤,
등뒤, 등뒤. 12시에요, 지금.
누가 등뒤 안 있어?
6시, 6시. 6시, 6시. 등뒤, 등뒤. 오케이.
돌아, 반대로, 반대로 돌아, 반대로 돌아, 반대로 돌아.
아, 딜 넣기가 너무 힘든데, 이거?
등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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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뒤.
7줄만 넘으면 돼. 딜, 그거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등뒤, 등뒤, 등뒤.
등 뒤만 생각하면 돼요.
등뒤. 한 번 더.
세 줄, 세 줄.
등뒤, 등뒤, 등뒤.
한 줄, 한 줄.
혹시 모르니 14줄까지. 등뒤, 등뒤. 등뒤, 등뒤, 등뒤.
아, 죽었다.
아, 등뒤 아니면 죽음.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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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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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했어, 했어.
했어.
나이스.
아,
아, 고생들
아,
와, 지렸다. 뭔지도 모르겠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하셨어요. 와.
아,
와우.
뒤져 이 야발년아. <laughs> 아.
딜 더해요. 딜 더해요.
오케이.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나이스.
대원 보여주냐?
사진 한번 찍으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원 보여주냐?
들어가서.
아이씨.
야.
야.
힘들다 힘들어. 아.
예.
그래도 대원 잔열이다.
아, 너무 빨리 죽었어.
강투.
야.
아, 근데 진짜 보람이 있다.